지니야, 감미로운 노래.
네. 지니 뮤직을 시작할게요. 따뜻한 커피 한 잔 같은 음악이 떠올랐어요.
지니야, 볼륨 좀 내려줘.
네.
지니야, 현재 원달러 얼마야?
네. 미국 달러 환율은 1101.8원입니다.
안녕하세요, 충스입니다. 요즘은 이 입으로 말로 하는 손가락으로 검색하고 뭐하기가 참 애매하고 귀찮을 때가 있죠. <laughs> 손에 물이 묻어 있거나 무거운 짐을 들고 있을 때, 혹은 누워서 만사 귀찮을 때 요 입으로 신나게 부려먹는 집사? 바로 기가지니 미니가 되겠는데요. 패브릭 커버에 심플하니 컴팩트한 디자인을 가진, 거기에 작지만 강력한 소리를 내는 나만의 AI스피커 기가지니 미니가 되겠습니다.
네.
한 손에 딱 잡히는 컴팩트한 사이즈에 소리 좀 내는 듯한 강력한 프리미엄 사운드. 오, 소리가 좋죠? 어? 하만카돈 스피커였네? 360도 어디서든 즐거운 소리.
지니 뮤직을 시작할게요.
음악 소리가 좋죠? 가을 밤하늘 수많은 별들이 떨어질 것 같은 이 기분? 지니야, 고요한 노래 틀어줘.
네. 지니 뮤직을 시작할게요.
좋네요, 이 분위기. 고요한 노래 틀어달라니까 고요한 노래 틀어주네 진짜. 통신사 상관없는 KT샵 구매로 거실에서, 침실에서, 서재, 주방에도 가볍게 설치며 쉬운 사용성의 요 기가지니 미니의 매력을 만날 수 있다 하겠는데요. 하지만 아쉬운 게 하나 있죠. 배터리 내장을 하고 있지 않아 항상 전원 연결이 필요한 사용성을 지녔다는 게 있는. 지니야, 새벽 3시 알람 맞춰줘.
네. 알람 시간부를 등록하였습니다.
저는 새벽에 또 나가봐야 하기 때문에 잠도 대신 자주면 안 될까? 지니야, Good night.
네. Good night. 안녕히 주무셔요.